네, 등교 수업을 연거푸 미룬 건 가장 안전해야할 학교 현장을 지키기 위한 조치죠. 순차적이긴 하지만 등교 수업을 재개하면서 교육당국은 물론 지자체도 최고 수준의 차단 방역에 돌입했습니다. 시민들의 보다 적극적인 확산 방지 활동도 중요해졌습니다. 이어서 송태웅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섯 번의 연기 끝에 시작된 등교 수업. 학생들이 단체 생활을 하는 학교야말로 지역사회 감염의 진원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결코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대학 입시 준비로 가장 먼저 등교하게 된 고삼 학생들 역시 불안감을 지우지 못합니다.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그 해소된 게 아니라서 좀 더 소독에 주의하고 손도 잘 씻고.
이태원 아직 다 안 잡혔잖아요. 그래서 약간 걱정되긴 한데 그래도 다 마스크 끼고 수칙도 다 있으니까.
포항에서는 고삼 학생뿐 아니라 송라초, 기북초 등 소규모 학교 일곱 곳이 이날부터 등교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유치원생과 초등학교 저학년들이 등교 대열에 합류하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방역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학생들이 감염되면 부모나 직장 등으로 확산될 우려가 높아 지자체도 학교 방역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각급 학교를 돌며 소독 작업을 반복한 데 이어 학생들에게 방역 물품을 일일이 나눠주는 등 할 수 있는 조치는 모두 취한다는 각오입니다.
개학 지원 상담실을 한참 전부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청과 긴밀하게 협력을 해서 우리 학교 전체도 우리 시에서 하고 있는 방역의 틀 속에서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포항시의 경우 보건소와 학교 간 핫라인을 구축하고 의심 증세를 보이는 교사와 학생에 대해선 신속한 검사와 모니터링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또 대중교통 이용이 늘어남에 따라 시민들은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학교 등교 수업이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감염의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확산 초기에 맞먹는 대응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